서양 철학의 두 거인, 플라톤과 스피노자. 이 둘이 신은 과연 어디에 있느냐, 이걸 두고 정말 거대한 대결을 펼칩니다. 신은 저 하늘 너머에 있을까요? 아니면 바로 이 세계 자체일까요? 오늘 이 내용을 아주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탐험할 모든 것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인 진리라는 게 과연 우리 세상 바깥, 저 너머에 있는 어떤 초월적인 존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발 딛고 있는 바로 이 세상 그 자체일까요? 이 질문 하나가 서양 사상 전체를 꿰뚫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 철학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요. 이들의 생각을 이해하기 위한 핵심 개념부터 딱 짚고 넘어가죠. 그건 바로 초월과 내재입니다. 개념은 아주 간단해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왼쪽에 초월적 원인. 이건 뭐냐면 신이 이 세상 바깥에서 우리 세계를 만든 창조주 같은 존재라는 생각이에요. 반면에 오른쪽 내재적 원인은 신이 세상 안에 있다. 아니, 이 세상 자체가 바로 신이다 라는 생각인 거죠. 와, 이거 완전히 정반대 관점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진리는 저 너머에 있다고 봤던 첫 번째 주자죠. 플라톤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플라톤한테는요, 우리가 지금 보고 듣고 만지는 이 현실 세계 있잖아요. 이게 진짜가 아니에요. 그냥 동굴벽에 어른거리는 불완전하고 희미한 그림자 같은 거죠. 진짜 배기, 완벽한 세계는 우리 감각으로는 닿을 수 없는 저 너머, 바로 이데아의 영역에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완벽한 이데아 세계의 최정상에 있는 게 바로 선의 이데아입니다. 여기 설명처럼 태양이 있어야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잖아요. 똑같아요. 이 선의 이데아가 있어야만 모든 게 존재할 수 있고 우리가 그걸 알아볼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야말로 모든 것의 근원, 끝판왕인 셈입니다.
플라톤이 직접 이렇게 말했어요. 선의 이데아는 존재를 넘어 존재의 원인이다. 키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있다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보다 한 차원 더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들을 있게 만들어주는 근본 원리라는 거죠. 진짜 스케일이 어마어마한 생각 아닙니까? 자, 그럼 이런 세상에서 인간은 뭘 해야 할까요? 플라톤은 말합니다. 이성을 날카롭게 갈고 닦아서 이 불완전한 그림자의 세계를 박차고 나가야 한다. 그래서 저 완벽한 이데아의 세계로 계속해서 올라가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최종 목표는 그 신적인 선의 이데아를 닮아가는 것. 바로 이게 플라톤이 제시한 인간의 삶의 목적입니다.
자, 이제 판을 완전히 뒤집을 시간이 왔습니다. 플라톤이 그렇게 애써서 나눠놓은 두 개의 세계를 그냥 한 방에 합쳐버린 혁명가 스피노자를 만나보시죠.
스피노자는 딱 잘라 말해요. 두 개의 세계? 그런 거 없어. 그에게 신은 저기 멀리 하늘 위에 계신 분이 아니에요. 신은 바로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세계, 이 우주 전체와 그냥 똑같은 겁니다. 동일한 거죠.
이게 바로 스피노자 철학의 상징과도 같은 말이죠. Deus sive natura. 라틴어인데 신 혹은 자연이라는 뜻입니다. 신이랑 자연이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부르는 이름만 다를 뿐 모든 걸 다 포함하는 단 하나의 실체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도 저 별도 모든 게 그 신, 즉 자연 안에 있는 거죠.
스피노자의 말을 직접 들어볼까요? 신, 즉 자연은 자기 자신 안에 존재하며 자기 자신으로부터 이해되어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외부의 원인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 세계는 그 자체로 완벽하게 돌아가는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럼 스피노자의 세계에서 인간의 목표는 뭘까요? 플라톤처럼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반대예요. 우리가 이 거대한 신, 그러니까 자연이라는 필연적인 질서의 아주 작은 일부라는 사실을 이성적으로 깨닫는 것. 위를 보는 게 아니라 안을 들여다보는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두 철학거인의 생각을 나란히 놓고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볼까요? 얼마나 다른지 한눈에 확 들어올 겁니다. 자, 이 표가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말 재밌죠? 하나씩 짚어볼게요. 먼저 신의 성격. 플라톤은 세계 밖의 초월적 원인, 스피노자는 세계 안의 내재적 원인. 완전히 다르죠? 그럼 세계와의 관계는 플라톤한테 세계는 신을 따라하는 그림자 같은 거였지만 스피노자한테는 그냥 세계가 신 그 자체였어요. 신의 자유도 보세요. 플라톤은 선한 목적을 향한 의지라고 봤는데 스피노자는 그런 거 없고 그냥 자기 본성의 법칙에 따르는 필연성이다 라고 봤죠. 이 모든 차이가 결국 뭘로 이어지냐? 바로 인간의 목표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설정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플라톤의 인간은 저 높은 곳에 있는 완벽한 신을 닮아가기 위해 평생 노력하는 존재, 계속 위로 올라가려는 존재인 거죠. 반면에 스피노자의 인간은 위를 보는 게 아니라고 했죠. 이미 내가 이 거대한 신의 일부라는 걸 깨닫는 존재, 자각하는 존재입니다. 방향이 정말 백팔십 도 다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차이가 그냥 두 철학자가 생각이 좀 달랐네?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이건 서양 사상의 흐름 전체를 바꿔버린 정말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플라톤에서 스피노자로 넘어가는 이 과정은요, 단순히 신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뀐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서양 문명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관점, 그 생각의 중심축 자체가 통째로 이동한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모든 건 플라톤의 초월적 형이상학에서 시작해요. 진리는 저 너머에 있다. 이런 생각이죠. 그런데 스피노자가 딱 나타나서 아니, 진리는 바로 여기에 있어 라고 선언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내재적 존재론으로의 대전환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생각이 세상을 신의 뜻이 아니라 세상 그 자체의 합리적인 법칙으로 이해하려는 시도, 즉 근대 과학과 합리주의의 문을 활짝 열어젖힌 겁니다.
이 거대한 변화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신에 대해 이야기하던 언어에서 존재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언어로 바뀐 거죠. 어떻게 보면 신학의 시대에서 철학과 과학의 시대로 넘어오는 그 다리를 스피노자가 놓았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오늘 플라톤과 스피노자의 이 거대한 세계를 함께 여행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방식은, 여러분의 세계관은 플라톤에 더 가까운가요? 아니면 스피노자에 더 가까운가요? 여러분에게 궁극적인 진리는 저 너머에 있습니까? 아니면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까?
예, 잘 들어봤네요. 플라톤이라는 고대의 가장 유명한 그런 철학자와 스피노자라는 음, 계몽주의 시대의 아주 유명한 철학자이죠. 존재론의 관점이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데, 아, 플라톤은 초월이라는 음, 개념으로 존재를 설명을 한다면 음, 스피노자는 내재라는 개념으로 존재를 설명하는, 즉 뭔가 존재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이 존재 세계를 초월한 곳에 존재의 근원이 있다라는 이데아적인 생각과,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계 자체가 존재의 근원이다 라고 생각하는 내재적, 즉 어, 범신론적 음, 그런 생각의 차이이겠죠. 어, 플라톤적인 생각은 음, 기독교적인 생각, 어, 기독교적인 어, 세계관을 이루는데 굉장히 큰 음, 역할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기독교 신앙에서, 즉 어, 계시로 드러난 기독교 신앙에서는 어, 모든 존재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이 존재의 바깥에 계시면서 동시에 존재자들을 존재케 하시는, 물론 그, 그 하나님이 존재이시기 때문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그 존재라는 속성으로 연결된 그런 내재성을 인정하긴 하지만, 어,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한 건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관계라는 그 부분이 이제 가장 어, 우선순위로 어, 존재를 이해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네, 그런 음, 신학적인 음, 관점이 이 중세를 거쳐오면서 어, 어, 유럽 세계에 굉장히 뿌리 깊게 잡아, 아, 자리 잡았다면 계몽주의 시대에 이르러서 이제 그 부분들에 의구심을 갖기 시작하고 굉장히 가-, 빠른 속도로 어, 새로운 생각들이 이, 쏟아져 나오는 그, 그 중에서 이제 스피노자가 이제 대표적인 어, 사람이었던 거죠. 존재론적인 관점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초월적인 존재, 이런 것들은 없다. 아, 존재라는 것, 즉, 어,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계, 이 자체가 유일한 실체로 어, 존재의 근원이면서 동시에 에, 어, 존재하는 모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것이 그런 생각을 기반으로 어, 이, 음, 말하자면 노트북 엘엠이라는 에이아이는 음, 그게 이제 에, 근대 과학과 아, 말하자면 합리주의를 만드는 음, 그런 기원이 되었다라고 설, 어, 설명을 하는데, 왜냐하면 아, 자연 세계를 자연 그 자체로 설명하려는 노력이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에, 기독교 세계관을 가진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비합리적인 또는 비과학적인 그런 부분이지 않나. 즉, 아, 자연을 자연 그 자체로 설명하려는 노력은 과학도 아니고 합리주의도 아닌, 말하자면 음, 철학적인 판단인 거죠. 철학적인 선택인 거지, 그 자체를 과학이라고 한다든지 그 자체를 합리주의다 또는 이성주의다라고 말하는 것 그 자체가 비과학적이고 비이성적인 그런 태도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어쨌든 어, 고대의 에, 초월이라는 개념으로 존재를 설명하렸던 어, 플라톤과 어, 계몽주의 시대에 에, 내재라는 개념으로 어, 존재를 설명하렸던 음, 스피노자의 존재론, 음, 아, 그 존재, 스스로 존재하는 그 존재의 개념, 즉 어, 신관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봤네요.